안녕하세요. 착한PD입니다. 자, 오늘은 clean HDMI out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화면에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여기 버튼에 디스플레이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누르면은 여기 메뉴 화면이 깨끗해지죠. 화면이 깨끗해집니다. 하지만 요게 사라지지 않죠. 그래서 얘를 HDMI 포트로 이렇게 HDMI 포트로 연결해서 컴퓨터로 연결해서 보게 되면 얘가 나올까봐 걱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설정하는 방법, 일단 기본적으로 메뉴에서 이렇게 고르다 보면 비디오 출력 있죠. 그리고 네, 이쪽에 비디오 출력 메뉴에서 여기서 HDMI 자동, HDMI TC 출력, 녹화 제어, 그러니까 TC 출력, 녹화 제어 같은 경우는 HDMI를 통해 가지고 이 화면에 있는 버튼을 마우스로 뭐 컨트롤 할 수 있다라고 해요. 안 해봤지만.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하게 되면 버튼이 보이게 되겠죠. 그런데 HDMI TC 출력 이거를 끔 해놓고요. 이걸 해놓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보면요, 녹화 출력, 4K 녹화 출력, 네, 뷰파인더 LCD 채널, 외부 출력, 뭐 이런 것까지는 안 해도 아까 말씀드린 그 정도만 해도요 됩니다. 그러면은 화면에 이렇게 보이는 모든 것들이 이 소니 AX700에서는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화면에 뭐가 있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컴퓨터상으로도 이렇게 받아서 보내게 되면 화면이 깨끗하죠? 화면에 어떤 표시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 소니 AX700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만 해도 얘가 안 보이는데요. 캐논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 캐논에는 가운데 녹화 중이다 뭐 이 버튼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찾아봤는데 그때는 요거까지는 못 찾아봤는데, 요 캐논 AX, 아니, 캐논 같은 경우에는 이 SD 카드를 빼면, SD 카드를 빼서 두면은 이게 그대로 깨끗하게 볼 수 있더라고요. 그것도 참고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